자, 형님들 오늘 일 주년 방송 가완 프리스트 <laughs> 가완 프리스트 렘 변신했고요. 오늘 십이 강 들고 십이 강 만들기 강화 멸망전 할 건데 너무 역겨워도 조금만 참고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하는 거는 저고요. 그 다음에 강화비는 제가 딱 사억 골드 준비했어요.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아하, 일단은 형님들 해야 될 게 몇 개 있죠. 강화의 비밀. 아하, 아이고 아이고 못 틀겠어 미친놈아.
피자.
<laughs> 얘 같은 놈아.
내려가자.
<laughs> 미쳤네 미쳤네. 거의 정신병 걸리겠다. 형님들 딱 한마디만 해줘요. 재밌다고. 어, 다, 돈 내고 나발이고 필요 없으니까. <laughs> 재밌었다. 그걸로 만족한다. 이걸 한마디면 돼. <laughs> 안 그러면 멘탈이 터질 것 같으니까. 어, 변신, 아, 변신이 없네, 내가. 자, 갑니다. 자, 일단 팔 강부터 시작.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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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강! 자, 마, 바로 십이 강 성공하고요. Let's go. 아하, 좋았어요. 처음부터 안 되는 거 당연히 알고 있었죠. Let's go. 할 수 있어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질질 끄는 거 필요 없어요. 떴다! 그대로 스트레이트! 십이 강 가나요? 팔 강이고요. 당연히 알고 있었죠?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요. 램버프 갑니다. 야, 팔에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아니고요. 십 강 바로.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삼천만 골드밖에 안 썼어요. 바로 스트레이트 가면 됩니다. 뜨기만 하면 이득이에요. 개 같은 게임 씨 구 강에서 몇, 몇 번을 하는 거야 이거. 십! 한 번 더. 떴다. 십일 떴다. 이거는. 이건 떴다. 그렇지? 아, 안녕. 강화 뒤졌다 이씨. 개 같은 게임. 아직 제가 진 게 아닙니다. 스트레이트 가나요? 십, 십일 떴다. 좋았어요. 벌써 오천만 골드 나갔어요. 자, 한 번 더. 아, 개 같은 게임. 아, 오늘 없어요. 로그가 처음입니다. 십 강.
일단 십이 강 띄우고요. 그렇, 아이씨. 아이, 그지 같은 게임은, 아, 잠깐, 잠깐, 잠깐. 리스 한번 하고요. 아... 자, 리스 한번 때리고 갑니다. 렘 너프라뇨. 이거 근데 강화가 당연한 거예요. 요 정도. 이번엔 떴다. 십이 강 떴다. 떴다. 그렇지. 칠 강 떴고요. 팔 강, 팔 강, 구 강, 구 강, 십 강 떴다. 제발! 아씨. 십일? 됐다. 이번에 됐습니다. 형님들 고생하셨어요. 십이 강 성공했고요. 마무리. 자, 구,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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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아, 개 같은 게임. 욕을 해야 처먹어. 아니, 그지 같은 게임은 욕을 처먹어야. 어? 이번에 됐, 형님들 고생하셨고. 떴다. 욕을 해야 돼. 아, 개 같은 게임 진짜. 이것도 게임이라고 진짜. 아무튼 강화는 어떻게 좀, 와, 적당히 해야지. 십이 강, 일단 십이 강에서 지금 십이 강 몇 번 도전했나요 벌써? 네 번째인가요? 개! 성공! 떴다. 개새끼 띄워! 띄워! 띄우라고! 띄워! 빨리! 그렇지!
이 타이밍인 것 같아요. 키리년한테 한번 가볼까요? 아, 키리에 믿을만한가요? 오늘 키리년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장비 강화. 클린. 성공. 성공. 어, 좀 더 빠른 느낌인데? 그쵸? 됐다. 야, 그렇지. 십일 한번 주고, 일단 십이 한번 도전하면서, 아, 이 개 같은 년. 띄우라고 했다. 나 진짜 화낸다. 야, 네오플 제주도 간다. 제주도 간다 그랬다. 진짜 떨어, 야, 칠 뜨기만 해. 아, 죽, 죽어. 아, 아, 키리 칠 번. 와, 이 또라이급이야, 이거. 십일, 십일, 떴다. 고맙습니다. 이제 십이 강 갑니다. 아, 씨발, 한 번만 주라고. 와, 이거 너무하잖아. 아, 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여기 채널이 안 좋아. 역시 망자 채널. 역시 망자 채널이 최고입니다, 형님들. 아, 이게 십이 강도 안 떠버리냐. 아, 야, 고개 돌아간 것 봐. 열받, 열받아가지고, 씨. 어? 열받아가지고 고개 돌아간 것 봐. 와, 이 개 같은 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씨. 떴다. 그러니까 망자 채널이 제가 랜덤, 랜덤 뽑기를 여-, 여기서 많이 하거든. 십일 떴죠? 떴다. 됐고요. 나이스. 자, 이제 그만해. 아, 진짜. 와, 이 미친 게임. 십이 강도 안 뜨네. 와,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나.
아, 나 키리년 못 믿겠습니다, 형님들. 아, 역시 강화기는 강화기에서 해야 돼, 이거. 와, 저기 미쳤나봐, 저거. 저 또라이인가요, 형님들? 강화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누가 강화해? 어? 이, 아유, 진짜 이 적당히 해야 되지. 제발 떴다. 아, 제발 떴다. 떴다, 떴다, 떴다. 진짜 제발. 아, 제발 떴어. 얘들아, 떴니? 떴어, 떴어? 아, 진짜 렘버프 받고 떴니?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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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하나는 줘야 될 거 아니야. 어? 하나는 줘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좀 주라, 좀 주라고, 이씨. 와, 변신해. 야, 빨리 변신해. 변신해. 강비 먹어. 와, 이 미친 게임인가 이거. 미치셨습니까? 예? 아니, 적당히 해야지. 어딨어? 야, 칭호 키리년. 와, 이거 심하네. 렘 때문이라니. 장난하나. 야, 십 빨리 줘. 야, 빨리 줘. 십 내놔. 미친 게임아, 십 빨리 내놔. 십일 빨리 내놔. 너 진짜 죽는다. 제주도 간다. 제주도 간다 그랬어. 이거는 띄우고 시작해라. 어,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그치? 아이씨.
너네 진짜 이 세계 가서 한번 맞아볼래? 어? 하나는 좀 주라. 어? 야, 지금 십이 분 만에 지금 이억, 이억 오천 녹았어, 엄마. 아, 이 개 같은 게. 야, 정확하게 이거 일 주년인데 일 주년 기념, 기념 강화가 이러면은, 야, 이래서 던파 하겠습니까? 이게, 이게 방송할 때는 한 번씩 좀, 어? 던파할 때도 좀 이렇게 좀 성공도 시켜주고 해야 또 여, 형님들 또 보고 따라해서 강화도 하고 그러지. 야, 이 씨! 욕설 안 합니다. 욕 안 하는 방송, 깨끗한 방송, 클린한 방송, 아시겠죠? 음, 숨이 턱턱 막히. 그러니까 이럴 때 가끔씩 살짝 하나 집어 넣어줘야지. 이래서 이게 따라 하겠냐고. 십일. 아, 와, 일억 골드인데 지금 어, 칠천오백 남았습니다. 칠천오백 썼어요. 어. 구가 몇 번이냐 이 또라이. 됐다. 이번에 십일 가고 한번 넣습니다. 이제 됐어요. 형님들 고생하셨습니다. 십이 성공.
언젠가는 잊혀져갈 이제는 갈 수 없는 기억 따스했던 그곳에 어둠이 내려 닿을 수는 없어도 차가운 바람 이 땅에 휘날려 참아왔던
야, 이건 아니야. 얘들 안 그래? 이거, 아, 이건 아니야.
내 눈앞을 가려도 흐려진 구름 하늘을 바라봐 다가올 미래에 그 희망의 빛이 널 비추려 할 거야.
자, 이건 아니야.
그 희망의 빛이.
얘네 뭐하니?
어? 와, 안 붙는 거 봐. 키리에 총회 받았어. 미쳤.
달안개 숨을 부르는 소리에 아련하게 흐려지는 마음에 창을 열어 바라본 저편이 그대로인데 낯설기만 하네요.
어디로 갈까? 자, 마지막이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와, 이거 심하잖아.
함께 거닐던 언덕길 아래서 조각조각 흩어지는 저 달에 내민 손 여전히 하얗게 다 그대로인데 이젠 그대만 없네.
역천이십삼? 와, 이 또라이인가? 미친놈들이야, 얘네? 아니, 변신도 하고 강비도 처먹고 확률 증가라며.
쉬지 않는 그리움이기 잡아준 손이 이제 없어도 한 조각 나에게 한 조각 그대 홀로 기억한데도 함께라고.
어? 심은 육체? 와, 이게
만일 돌아오는 길을 알고 있다면 다시 한 번 더 두 사람의 손 마주 잡을 수 있을까.
뭐하냐, 너네?
바람은 부디 행복하세요.
어? 뭐하냐고. 떠.
잊혀진 모두 없는 그곳에
와, 어쩌라는 거지, 이거? 어? 어쩌라는 겁니까? 제주도 간다.
한순간도 떼지 못한 익숙한 길을 제 혼자서 돌고 도는 바람이 그대가 지나오 그대가 지나오 닮아버린 마음 울려온대도 만일 돌아오는 길을 알고 있다면 다시 한 번 더 두 사람의 손 마주 잡을 수 있을까.
아니, 지금 무슨 생각 드는지 알아요? 와.
멀어지는 추억 하나
와, 여기서 정지를 해야 되냐?
돌아보지 말고 지켜낼게요. 이제 그대 잃어 숨을 담은 언덕이 슬퍼질 만큼
제가 삼 점 오억 쓰고 지금
갈 수 있을까?
끝이거든요, 지금.
바라노니 가세요.
삼 점 오억 다 썼어요. 어. 이거 강화 끝났습니다. 그쵸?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넣으면은 십일 강 복구가 안 돼요.
삼킨 밤에도
자, 강화. 하이, 개 같은 게임.
하얀 손을 녹일 빛은 너무나 눈부셔서 놓지 말아라. 감추지 말아라.
다음에 try 할게요, 이거는.
홀로 살아가지.
이 차전 갑니다. 언제인지 모르겠어.
만일 돌아오는 길을 알고 있다면.